3주차 다문화 가족 상담자 역량 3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강의의 내용은 주교재 다문화 상담 이론과 실제 3장과 부교재 다문화 사회정의 상담 3장을 참고하였습니다. 본 차시의 수업 목표는 다문화 상담자 훈련 실태, 다문화 상담자 교육 프로그램, 유색 인종에 대한 백인의 연구, 인종적 소수 집단에 대한 병리학적 고정관념, 유전적 결함 모델과 문화결손 모델, 그리고 문화적으로 다양한 모델을 이해하고 다문화 상담의 역량을 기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다문화 상담자 훈련 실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상담자가 문화적으로 다양한 사람, 즉 소수 민족과 상담할 때 효과가 없었던 주요 이유는 상담자 자신이 상담자 훈련 과정에서 문화적으로 다른 소수민족에 대한 충분하지 못한 교육 자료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소수민족 상담자의 역량을 갖추지 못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통적인 정신건강 전문가 양성 과정에서는 그들이 만든 자민족 중심 훈련 교육 과정으로 모든 민족 집단에게 동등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가르쳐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교육 과정이 매우 필요함을 인식하는 지금조차도 어떤 개념들이 교육 과정에 포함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이 일고 있습니다. 다문화적 상담 능력은 이처럼 인종차별, 성차별, 성적 취향, 비판 등 부정적 태도에 직면하는 학생들과 훈련생들이 없이는 형성될 수 없다고 볼 때 아직도 상담 전문가들의 교육과 훈련은 스스로에 대한 탐색을 거부하는 인지적이며 목적적인 영역에 머물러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문화 상담자 교육 프로그램의 자기 탐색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다문화 상담자 훈련은 학생들로 하여금 무기력과 무력감 그리고 낮은 자존감과 부정적 자아개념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며, 이런 것들이 낮은 동기부여와 좌절 그리고 증오와 냉정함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하며, 이들 각각의 교육과정은 의식을 향상시키는 내용, 감성적이고 경험적인 내용, 이와 관련된 지식적 내용, 그리고 기법적 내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유색 인종에 대한 백인의 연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인종적 소수 집단은 정신건강 전문가들을 향해 그들은 그들의 지위를 유지하는 데 관심이 있는 학자들로 봅니다. 사회과학은 역사적으로 미국에서 아시아인에 대한 연구를 소홀히 해왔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그릇된 고정관념을 영속화시켰으며 이것은 자각과 집단의 긍지를 높이려는 많은 아시아 젊은이를 분노케 했습니다. 이는 인종적 소수 집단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가 균형을 잃었다고 보는 겁니다. 많은 사회과학자들은 백인의 유색인종 연구가 유색인종의 부정적 측면을 드러내고자 하는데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연구 대상이 안정된 흑인 가족 대신에 불안정한 흑인 가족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해 왔다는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 백인의 연구가 아프리카계 미국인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심어주려고 했다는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더 나쁜 것은 인종적 소수 집단이 직면한 문제가 사회적 책임이라기보다는 인종적 열등성, 양립할 수 없는 가치체계 등 내재적 요인에 기인한다는 가정입니다. <clears throat> 인종적 소수 집단에 대한 병리학적 고정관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인종적 소수 집단에 대한 사회과학적 문헌을 분석해보면 인종적 소수 집단과 병리학을 관련 짓는 것이 너무나 일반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즉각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인종차이의 연구에서 전통적인 과학적 접근은 백인 지상주의 개념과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토마스와 실렌의 고전적 연구에서는 이것을 과학적 인종주의에 비유하면서 이들의 주장을 지지하는 여러 편의 전통적인 신뢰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1840년대에 날조된 인구조사는 방종적인 자유를 누리며 사는 흑인이 불안과 같은 신경증에 걸리기 쉽다는 관념을 지지하기 위해 사용되었고, 흑인들은 정신건강이란 비굴한 도움에도 만족하며 심리적으로 정상적인 흑인은 충성스러우며 행복해한다고 하였습니다. 저명한 의학 잡지는 흑인의 신체 구조적 신경과 내분비적 상태가 백인에 비해 언제나 열등하다는 신념을 지지하는 가설들을 사실처럼 제시했으며, 흑인의 뇌는 보다 작고 덜 발달되었으며 흑인은 성격이 단순하기 때문에 정신질환에 덜 걸리는 경향이 있으며 흑인의 이상은 특성상 유치하고 백인만큼 섬세하지 못하다고 표현합니다.
<clears throat> 유전적 결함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문헌에서 유색인에 대한 묘사는 대개 그들을 어떤 바람직한 속성이 결핍되었다고 고정관념화하는 형태를 취합니다. 예를 들면 드 고비뉴의 인종의 불균등에 대한 에세이와 다윈의 자연의 선택에 의한 종의 기원은 유전에 의한 백인의 지적 우월성을 강조하며 다른 열등 종족은 유전적으로 지적 열등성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골트는 아프리카계 깜둥이는 유치하고 바보스러우며 숙맥 같은 오류로 태어난 반쪽 지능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태인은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열등하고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잘 기생하는 사람들이라고 공개적으로 주장하기도 하였습니다. <coughs> 터머는 흑인과 멕시코계 미국인 그리고 Spanish 인디언 가족들에게 비네 지능검사를 실시한 결과 그들은 교육이 불가능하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러시톤 교수는 인간의 지능과 행동은 대부분 인종에 의해 결정된다고 주장했는데 백인의 뇌가 흑인의 뇌보다 더 크고 흑인은 더 공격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쇼클리 또한 흑인은 허약하고 낮은 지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유전자의 축적이 전체 지능에 심각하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우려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지능을 소유한 사람들은 아이를 낳도록 허용해서는 안 되며 그들은 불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시릴 버트 또한 지능은 유전되며 흑인은 유전적으로 열등한 두뇌를 지니고 있다는 자신의 주장을 지지하기 위해 자료를 날조하기도 하였습니다. 지능의 정상 분포 곡선에 대한 세뮤다의 비판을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뮤다는 종모양의 분포 곡선이라는 책의 저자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두 저자는 지능은 유전되며 인종은 지력과 관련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취약가정 자녀를 위한 조기교육 프로그램인 헤드스타트와 같은 쓸데없는 프로그램은 폐기하고 그 예산은 유럽계 미국인과 같은 사람들에게 재할당하여 예산의 효율성을 높여야 한다고 이 책의 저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제안은 낮은 지능을 가진 사람은 보다 높은 지능을 가진 사람을 섬기라는 언급일 수 있습니다.
셰뮤다는 그 종모양의 분포 곡선은 생리학적이고 신경생물학적인 과학과 양적 유전학 그리고 통계 이론의 낡아빠진 증거주의의 유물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연구에서 밝히려는 환경 요인의 중요성을 간과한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인종 간의 지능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의문은 대단히 복잡하고 감정적인 것이며 이 의문을 규명한다는 것은 많은 요인이 얽혀 있기 때문에 단순하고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검사 도구 자체가 소수민족과 백인 집단 모두에게 타당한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기본 가정 또한 의문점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전은 집단의 특성이 아니라 기능인데 대부분의 사회과학 분야 문헌은 소수민족 집단의 유전적으로 결핍된 특성을 탐색하고 있다며 비판받는 것이 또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문화결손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차이를 발생시키는 것에 대한 논쟁은 유전생물학적 특성에서 다양한 민족 집단의 생활 양식과 가치관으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리즈만의 문화실조란 용어는 하층민의 집단이 교육, 서적, 장난감, 그리고 전형적인 언어 등의 접촉이 어려워서 문화적 혜택을 누리지 못함으로 인해 각종 검사에서 낮은 점수를 받거나 표준에서 벗어난 특성을 보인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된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이러한 집단은 문화적 빈곤에 빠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리즈만은 아메리카의 소수민족과 상담할 때 균형을 잡고 궁극적으로는 그들의 여건을 개선하기 위하여 문화실조라는 개념을 사용하였지만 어떤 교육자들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문화실조의 개념을 신랄히 비난하고 있습니다. 첫째, 문화적으로 결핍되었다는 개념은 누구나 어떤 문화를 유산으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문화적 배경이 중류층의 문화와 대조되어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둘째, 문화실조와 같은 개념으로 인해 사회정책이나 교육정책, 그리고 연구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개념적, 이론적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1965년 모이니한의 보고서로 인해 흑인 사회 타락의 핵심에는 흑인 가족의 타락이 있다고 하여 가족 정책이 백인의 가족 개념이 흑인의 가정에 유입되도록 하는 조치가 내려졌다는 겁니다. 셋째, 문화실조는 우월한 백인 중류층의 가치에서 벗어났다는 의미로 사용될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넷째, 어떤 소수 집단이 우월한 백인 중류층의 가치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그 소수 집단의 문화적 가치나 가족 혹은 생활 양식이 병리적 증세로 간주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문화실조라는 개념은 인종차별의 영구화와 사회경제적 차별 제도를 편리하게 합리화하고 변명하는 빌미를 제공하였다고 이 사람들은 인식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문화적으로 다양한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문화결손 모델이 소수민족의 열등성을 영구화시키는 데 기여했다고 주장합니다. 그 주장의 핵심은 문화결손 모델이 소수민족 사람들의 병리 증세를 강조할 뿐만 아니라 어떤 행동이 바람직한지 바람직하지 않은지의 판단 기준을 백인 중류층의 가치 기준에 맞추는 것은 비난받아 마땅하다는 겁니다. 사회과학의 기본적 가정은 기본 상식과 다른 것은 표준에서 벗어난 일탈과 병리적 현상으로 간주하는 겁니다. 그러나 소수민족 사람들을 서구적 심리검사를 통해 부족한 존재로 진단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며 문화적으로 다양한 존재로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다문화 사회가 추구하는 목표는 또 다른 생활 양식들의 합법성과 이중문화, 즉 두 가지의 다른 문화적 환경에서 기능할 수 있는 유익성과 다양성의 가치를 인식하는 것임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연구의 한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연구에서 생성된 자료는 객관적이며 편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한 연구자가 연구하려는 계획과 그가 발견한 발견들을 해석하는 방식은 개인적이고 전문적이며 사회적 가치 체계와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치크는 사회과학은 백인 우월성의 도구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소수민족 집단과 관련된 자료의 해석에 개인적이고 사회적인 가치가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예를 들면 병리학에 대한 전문가들의 선입견은 성격의 건전성이나 장점보다는 오히려 결함과 약점을 연구하도록 유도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종차별주의자들은 이처럼 전문 저널에서 소수민족을 건전한 성격 특성을 가진 사람보다는 신경과민, 정신병, 정신질환자 등과 같은 특성을 가진 사람으로 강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인간주의 심리학자로 잘 알려진 칼 로저스는 만약 행동주의 과학자들이 그들의 진보하고 있는 과학에만 관심이 있다면 그들은 누가 권력을 갖든 관계없이 그 집단의 목적을 위해서 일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한 것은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다문화 상담 역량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다문화 상담 역량은 다원화된 민주사회에서 상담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상담자가 갖춰야 할 신념과 태도, 지식, 그리고 기술을 의미합니다. 상담자는 내담자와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므로 상담자의 문화적 역량은 다문화 상담의 질을 높이고 내담자에게 만족스러운 상담을 진행하기 위한 결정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AMCD 다문화 상담 역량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AMCD는 다문화 상담과 발달 학회의 이니셜입니다. Association for Multicultural Counseling and Development. <clears throat> 다문화 상담과 발달 학회가 인준한 다문화 상담 역량은 문화적으로 다른 내담자와 상담할 때 상담자가 갖추어야 할 역량을 나타낸 것으로 자신의 문화적 가치와 편견에 대한 상담자의 인식과 내담자의 세계관에 대한 상담자의 인식, 그리고 문화적으로 적절한 개입 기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문화적 가치와 편견에 대한 상담자의 인식은 자신의 문화적 배경과 경험의 중요성을 인식하며 자신의 문화에 대한 구체적인 지식을 습득하고 자신의 문화적 특징을 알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내담자의 세계관에 대한 상담자의 인식은 다른 집단에 대하여 자신이 가진 편견을 인식하고 내담자의 출신 집단 문화에 대하여 알며 다양한 문화 집단에 대한 최근 연구와 실무에 익숙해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문화적으로 적절한 개입 기술은 문화적 차이가 상담에 미치는 영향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심리치료와 관행이 특정 집단 출신 내담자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알고 있으며 내담자에 맞는 상담 기술을 활용하고 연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소수 집단 내담자를 위한 상담과 연구 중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담자는 정신건강 실제에서 있을 수 있는 정치적 본질에 직면하는 데 있어 주도권을 잡아야 한다. 그동안 상담자들은 윤리적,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키는 것이 상담과 치료의 실제에 부합한다는 막연한 믿음을 견지하였습니다. 그 결과 소수민족은 선천적으로 병리적이라는 관점을 세뇌화하였고 인종차별적인 치료 현실을 영속화시켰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상담자는 교육 프로그램에서 더 이상 백인 방식이 지배적이어선 안 된다는 사실을 확실히 인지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연구는 갖가지 고정관념과 편견을 타파하고 시정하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음을 인식하고 연구자는 각종 오해를 차단하는 수호자여야 하며 그들이 사용하는 측정 도구의 문화적 요인과 제한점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연구자들은 소수민족의 병리적, 사회, 정서적 특성이 사회의 공정치 못한 조치에서 비롯된 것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연구자들은 또한 소수민족의 병리 증세와 문제를 찾으려는 경향이 있었으며 많은 연구가 소수민족의 정신건강 문제와 문화적 갈등에 집중된 반면에 이중 문화의 이점을 밝히는 연구가 전무했음을 인식하고 앞으로는 소수민족의 긍정적인 속성과 성격 특성에 중점을 두는 연구가 왕성하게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3강 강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